한 주간 평안하셨죠? 예, 갈수록 이제 온 천지 만물들이 봄의 교향각이, 교향악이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자, 오늘 시작하면서 한 주간 받은 은혜, 아, 저는 글쎄 은혜라기보다 어, 배려에 대해서, 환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뭐냐면 한 이십 년 만에 제가 아는 장로님 네 분이 한국에, 미국에서 한국에 나오셨는데, 이분들이 옛날 생각하고 아들 집에 가면 또 자기 언니네 집에 가면 뭐 이런 생각하고 나왔는데, 요즘 누가 다 싫어하잖아요. 아, 이 양반들 가는 데만 눈치를 보고 있던 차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우리 집 와 계십시오. 근데 이분이 나중에 그러더라고요. 저희 집이 제일 편안했다고. 예, 감사하죠. 예, 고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찬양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자, 오늘 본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가운데 우리가 중간중간 두 곳 나눠서 읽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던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다시 빼내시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빼낸 저들에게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또 명령하십니다. 그것은 성전에 서서 또 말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다시 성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얘기는 또, 또다시 공개적으로 이제 발각되어 가지고 또 가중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차라리 그냥 두시던지 감옥에. 근데 지금 더 크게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상황인데도 주님이 다시 저들을 불러내신 것은, 다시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것이 그들의 삶의 목적, 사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들의 사명은 감옥에 있든지 밖에든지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 바로 이것 때문에 그들에게 또다시 성전에 서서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아, 이는 그 사도들에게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죠. 우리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있는 자리에서 복음을 드러내는 거 말이죠.
자, 사도들은 어떻게 합니까? 말씀대로 성전에서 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 또 저들에게 대제사장 또 그 무리들에게 체포돼서 아, 이제 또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들은 격분해서 사도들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복음과 전혀 상관없는 사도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가말리엘을 통하여 이들을 보호해 주시고 이들을 다시 그 위험 가운데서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님이 지켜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자, 사도들에게 주신 삶의 목적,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다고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디에 있든지 있는 자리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을 드러내고 전하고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적용하고 나눠보십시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명, 사명, 뭐 같은 얘기겠죠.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고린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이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유언, 예, 그래서 증인되는 거 말이죠. 그리고 가르치는 거 말이죠. 예수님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거 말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소명 또 사명 같은 얘기입니다. 자, 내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스도를 나타내야 하는 사명지, 예, 그것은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되겠습니다. 아, 그것은 바로 가정일 수도 있고 또 일터일 수도 있고 또 친구와의 만남, 또 그런 곳에서 말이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바는 무엇입니까? 예, 사명을 위하여 나아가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여기 사도들 감옥에 갇혔지만 천사를 통하여 있을 수 없는 그 기적이 일어났죠. 또 가말리엘, 정말 복음과 전혀 상관없는 그 사람을 통하여 이들이 또 그 어려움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예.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신 바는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는 자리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드러내는 거, 나타내는 거, 전하는 거 말이죠. 여기에 있습니다. 자, 우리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자, 알려드린 말씀은 이번 주 항전직 선거하는데요. 예. 아, 제 욕심은 우리 모두가 다 세워지기 싶고 세워드리고 싶고 그런데 예, 저, 저기 정한 숫자가 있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아, 제가 지금 이거 진행하는 가운데 아, 좀 내게도 좀 기회가 줬으면 그런 아쉬움을 표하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 많이 제가 죄송하고요. 에, 기도하면 또 우리가 뭐 그렇잖아요. 뭐 이번 아니면 이 다음에 또 세워질 기회가 있으니까 또 기도하면서 어, 또 우리 나아가십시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시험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에, 그래서 더 이것 때문에 왈가불가하지 마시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이번 기회에 세워주면 이번에 감사하고, 다음 기회에 세워주면 다음번에 감사하고, 예, 섭섭한 마음들은 우리 가운데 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아세례 오는 주일까지 신청해 주시는데요. 본래는 두 살 미만이었는데 우리 총회법에 따라서 다섯 살까지 이제 해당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부모님 중에 둘 중에 한 분 예수 믿으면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 아이를 믿음으로 꼭 어, 신앙 고백할 때까지 내가 신앙생활 책임지겠습니다 하는 고백이니까 여러분 마음의 결단하시고 유아 세례에 참여하지 않은 아이들 이번에 신청하셔서 교육받으시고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또 이 한 주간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있는 자리에서 주님을 드러내고 또 주님을 전하는 우리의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빵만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목적, 사명을 따라서 우리 모두가 사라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혹 우리 가운데 지금 여러 가지로 삶에 쓰러져 있는 이들 다시 일으켜 주시고, 오늘도 묵묵히 사명 감당하고 있는 우리 섬김이 다솜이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